오늘은 드디어 무인도에 가는 날입니다. 저는 이런저런 걱정이 많아서 잠을 두 시간밖에 못 잤어요. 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오늘은 드디어 무인도 탐사를 떠나는 날입니다. 무인도는 줄스클럽에서도 사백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기 때문에 비행기를 타고 가고 있어요. 장장 한 시간을 달려서 도착한 이곳 김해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편의점이라곤 당연히 없는 무인도에서 식료품을 공급해줄 줄스클럽원을 데리러 왔어요. 자, 클럽원도 태웠겠다. 이제 다시 차를 타고 두 시간을 달려 배를 타러 갑니다. 집에서 출발한 지 다섯 시간 만에 도착한 거제 앞바다. 와, 날씨 진짜 좋죠? 서울에선 절대로 볼 수 없는 그림입니다. 하, 구름 보소. 자, 드디어 배를 빌려서 무인도로 출발합니다. 밧줄에도 멍게가 걸려있는 걸 보니까 며칠 동안 해산물은 배 터지게 먹을 것 같습니다. 자, 가자. 이야, 진짜 멋있다. 저는 작년 봄에도 여길 한번 왔었는데, 와, 구름 걸린 바다의 모습은 봐도 봐도 질리지가 않습니다. 이야, 무인도가 위치한 곳의 일대는 한려해상 국립공원으로 지정될 정도로 바다와 섬, 그리고 육지와 하늘이 빚어내는 그림이 예술입니다. 와, 죽이죠? 근 석 달 동안은 강원도의 산에만 붙들려 있었는데 이렇게 바다로 나와서 배를 타니까 또 느낌이 색다릅니다. 와, 절벽 끝내준다. 헉! 이야, 제가 원래 같은 그림은 다 삭제를 하는데 이게 너무 멋있어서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자, 항구에서 십 분을 달려서 드디어 무인도에 도착했습니다. 정말 멋있죠? 이제 이 박 삼 일 동안 줄스클럽원들과 함께 이 섬 일대를 탐험할 겁니다. 과연 여기엔 어떤 생물이 어떻게 살고 있을지 기대가 되죠. 서울에서부터 챙겨간 촬영 장비와 탐험 장비 그리고 식료품들을 구할 장비들을 챙기고 무인도를 올라갑니다. 이 섬은 사십 년 전에는 사람이 살고 있었지만 지금은 아무도 살지 않는 무인도입니다. 무인도가 중요한 이유는 외부와의 단절로 인해 고립된 생태계가 펼쳐져 있고 그 때문에 자연이 완벽하게 보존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와, 대박이죠? 어? 입도하자마자 나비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요 녀석은 남해에서 볼 수 있는 청띠 제비나비입니다. 나비를 따라서 잠깐 섬을 걸어볼게요. 와, 달리 할 말이 없습니다. 뷰 죽이죠? 이야, 햇빛이 엄청나게 강하긴 한데 일단 섬을 조금 더 둘러봅니다. 낚시는 이쯤에서 하면 될 것 같고 아래쪽엔 물고기들이 몰려있네요. 이 섬은 특이하게 식수로 쓸 수 있는 지하수가 엄청나게 나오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모기 유충이 엄청나게 깔려 있습니다. 근데 재밌는 건 여기에도 가물치 연못에 넣었던 고 똑같은 종류의 물벼룩을 볼 수가 있어요. 저기 보이는 콩알만한 튀어다니는 게 물벼룩입니다.
그리고 죽어있는 섬꽃무지의 시체도 볼 수가 있고요. 이 섬 뭔가 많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시작하기에 앞서서 줄스클럽원들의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생물 관련과 재학 중인 대학생입니다. 학교에서 동굴 탐험 동아리와 스쿠버 다이빙 동아리를 하고 있고 취미가 낚시라서 낚시입니다.
낚시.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파충류 관련 단톡방에서 만나게 됐어요. 뭔가 새로운 생물을 만나보는 게 목표예요.
아니, 물고기를 잡아야지.
<laughs> 새로운 생물이죠.
알겠어.
상식이는 평상시에도 동굴 탐험이나 스노클링, 스쿠버 다이빙을 하기 때문에 무인도에 있는 동굴을 탐험하고 스노클링을 하고 클럽원들이 먹을 물고기를 잡을 예정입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생물학과에 현 재학 중인 생물 전공자이고요. 어, 제 주 전공은 생물과 낚시 이 두 가지.
생물과 낚시.
예, 제가 생각했을 때 한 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개인적인 친분은 오 년이고 처음 연락을 한 거는 좀 더 됐죠?
예. 예, 맞- 처음 연락을 했던 거는 이제 줄스가 처음 오픈했을 때, 그때 수임 예약을 받았었는데, 그때 한번 연락을 했었어요.
음.
제 개인적인 생물 분야로.
어.
방금 인터뷰한 이 프로는 삼백육십오 일 루어 낚시 얘기밖에 안 하는 낚시에 미친 낚시꾼이라 상식이를 리드해서 낚시를 할 예정입니다. 이전에 악두수조에 넣었던 대형 물고기들도 모두 다 이 프로가 잡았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악트 프로계 고수가 될 멜론빵이라고 합니다.
전공 생물 전공자죠?
네, 맞습니다.
무슨 과 나왔죠?
생물학과 나왔습니다.
지금 생태 기사 자격증 준비하고 있죠?
예, 시험은 쳤고 이제 결과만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목표요? 참돔 먹는 거죠.
참돔?
예.
알겠습니다.
예.
멜론빵은 일식 조리 경력이 있는 요리사고요. 상식이와 낚시꾼이 물고기를 잡으면 그걸 요리해줄 예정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Zools Kim 부장입니다.
네.
일단 저는 국어국문학을 전공을 했- 하긴 했는데 어렸을 때부터 생물 좋아해가지고 온갖 곳 다니다가 생물 잡아가지고 키우는 거를 좋아했고요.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지금은 줄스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잡다한 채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무래도 어렸을 때부터 이것저것 돌면서 채집을 다 해봤다 보니까 곤충이든 뭐 도마뱀이든 물고기든 아니면 뭐 이제 저런 갯가에 있는 생물이든 죄다 잡아, 잡고, 그리고 좀 저는 포괄적으로 생물들 많이 봐가지고 대략적으로 이게 어떤 종이다 정도의 그 동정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왔고요. 일단은 남부지방이어서 제가 활동하던 중부지방하고 식물군이 좀 다른 게 눈에 띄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풍경도 좀 바뀐 게 있고, 그리고 사실 바다 생물들에 대해서도 기대를 좀 많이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바다에 들어가기에는 지형이 험해서 좀 아쉬움이 남네요.
이따 스노클링은 할 거니까
아무튼 바로 오늘 먹을 점심하고 저녁을 잡기 시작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진짜로 회를 먹을 수가 있을까요? 시작할 땐 호기로웠지만 무인도는 낚시에 대해 공개된 정보가 전혀 없는 진짜 무인도였습니다. 과연 이 망망대해에서 어떤 물고기가 잡힐지. 쉬지 않고 캐스팅을 하고 있는 이 프로. 줄스클럽원들의 식사가 달린 그의 어깨가 무거워 보입니다. 여기서 못 잡으면 진짜로 라면만 먹고 가야 돼요. 이 프로와 상식이가 낚시를 하는 사이 저는 섬을 둘러보기로 합니다. 옆에 있는 물이 살짝씩 고이고 빠지는 조수웅덩이에는 작은 생태계가 펼쳐져 있는데요. 술안주로 많이 먹는 거북손을 비롯해서 작은 고둥, 말미잘이 살고 있습니다. 조그마한 물고기도 있어서 물속에 들어가서 채집을 해봤는데 새끼 범돔이 나왔어요. 이 녀석은 일단 두레박에 넣어놓고 채집을 계속합니다. 또 하나 신기한 건 암반에서 뿜어나오는 지하수가 고인 부분에 바닷물이 차면서 해양생물과 민물생물이 공존하고 있는데요. 돌틈에 숨어있는 게도 있고 민물에 사는 모기유충도 바글바글했습니다. 무인도에 도착한 지 네 시간째 뭔가가 좀 나와야 밥을 먹을 수가 있는데 어? 상식이의 낚싯대가 휘어졌습니다. 정말 출발 전에 호언장담했던 것처럼 부실이나 우럭이 나올까요?
다음 편에서 공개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